슝. 안녕하세요. 킹재민이돌아왔다 킹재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여전히 밤 열두 시에도 잠을 못 자고 있는 우리 킹짜입니다. 우유 먹고 트림시키고 재우고 있는데 안 자고 있어요. 자, 오늘도 운동 관련해서 질문 주신 것들, 다이어트 관련해서 질문 주신 것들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바로 앉아야지. 아이고 이쁘다. 자, 질문 읽어주세요.
야채를 많이 먹어야 살이 빠진다 해서 샐러드도 먹고 쌈도 먹는데요. 살이 잘 안 빠집니다. 얼마나 먹어야 살이 빠질까요? 고구마로 먹는다면 하루 몇 개나 먹어야 살이 빠지나요?
아, 고구마로 먹, 아, 이렇게 아시는 분들이 있어요. 지금 보면 야채를 먹은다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이제 뿌리채소가 있거든요. 고구마라던가 감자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칼로리가 높습니다. 일반적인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뭐 상추라던가 깻잎이라던가 양배추라던가 이런 것들과 양상추라던가 이런 일반적인 채소랑 뿌리채소는 좀 달라요. 뿌리채소 같은 경우는 백 그램당 아마 고구마나 감자 같은 경우가 탄수화물이 꽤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칼로리도 높을 뿐더러 많이 먹게 되면 어, 쌀밥을 먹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떻게 보면 곡물류로 분류를 할 수도 있다라고 저는 들었었거든요. 옥수수도 마찬가지고 그 일반적인 채소랑 좀 달라요. 만약에 고구마로 먹는다라고 했을 때는 네이버에 뒤져보시면 거기에 들어가 있는 탄수화물 양이 있고 백 그램당 칼로리 기준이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여성분이시고 질문하신 분이 만약 여성분이시고 뭐 본인의 체중이 뭐 육십 킬로그램 정도 나간다라고 가정을 했을 경우에 내가 감량하고 싶은 체중이 있으실 거예요. 그 체중에 보통 곱하기 이에서 많으면 삼 정도의 탄수화물 양을 먹으면서 단백질 양을 곱하기 한 일 점 이 정도를 섭취를 해주시는 걸 권장을 해요. 이 계산이 좀 어려워요. 이런 것들 같은 경우 제가 나중에 자세하게 알려드릴 텐데, 어, 일반적인 채소랑 고구마는 좀 달라요. 예를 들어 다이어트를 하신다라고 했을 때 제가 개인적으로 그냥 여성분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제 회원님들한테 권장해 드리는 건, 고구마를 만약에 저울이 있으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는 백 그램에서 백오십 그램 정도를 한번 먹을 때마다 섭취를 해주시는 걸 권장을 해드리고, 그러면서 단백질도 잘 섭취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좀 여유 있게 드셔도 되는 것들, 막 접시로 좀 드셔도 되는 것들 같은 경우는 어, 일반적인 샐러드 가게에서 파는 그런 정말 야채 샐러드 같은 종류들 있잖아요. 거기에 들어가는 뭐 양상추, 파프리카, 브로콜리 이런 샐러리 이런 제품들 같은 경우는 좀 여유 있게 드셔도 돼요. 일반적으로 뭐 국그릇으로 한 그릇 정도를 드신다던가 접시로 해서 한 접시 정도를 드신다던가 하시는 건 괜찮은데, 고구마는, 어, 그램을 <laughs> 좀 잘 재셔서 본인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본인 주먹을 딱 쥐셨을 때 주먹보다 큰 거는 드시지 않는 게 좋아요. 한번 먹을 때는 그 양을 좀 조절하시는 게 좋습니다. 고구마는 일반적인 채소랑은 좀 다른 뿌리 채소이기 때문에 고구마, 감자, 그리고 옥수수 같은 것들 같은 경우는 조금은 잘 조절을 해서 드시는 걸 권장을 합니다. 한번 드실 때 많이 드시진 않는 게 좋아요.
요거는 제가 나중에 어, 자세하게 한번 영상으로 좀 제대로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제가 먹는 음식들 같은 걸 도시락 같은 걸 보여드리면서 설명해드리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자, 다음 질문.
살이 계속 빠지다가 안 빠져서 문의드립니다. 오월부터 다이어트해서 삼 개월 동안 십 킬로그램 정도 뺐습니다.
어, 많이 뺐네. 십 킬로그램면 삼 개월 동안.
근데 팔월부터는 거의 변화가 없어요. 삼 킬로그램 정도 더 빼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현재 키는 백육십이에 오십육 킬로그램입니다.
삼 개월 동안 십 킬로그램를 빼셨으면 어, 많이 빼셨네요. 아까 마지막에 지금 체중이 키가 어떻게 된다고요?
백육십이에 오십육 킬로그램.
그러면 육십육 킬로그램부터 하셨네요. 백육십이에 육십육 킬로그램였으면 조금은 여성분 같은 경우인데 통통하신 체형이었죠. 십 킬로그램 정도 빼셨으면 지금은 정상 범위의 체중이세요. 근데 여성분들이 그 체중을 정상이라고 말씀을 드려도 더 슬림한 거를 원하고 옷 같은 거 입었을 때 좀 이쁜 핏을 만드시려는 경우가 되게 많기 때문에 조금 더 감량이 필요하시겠죠. 근데 몸이라는 게 이게 계속 쭉 빠졌으면 좋겠지만 어, 잘 그렇게 되지 않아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몸이라는 게 다이어트를 쭉 하다 보면 어느 정도 선에서는 지키려는 성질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드시는 음식 같은 경우가 계속 그 베이스를 깔아서 똑같이 드셨다라고 가정을 했을 경우에 정체기가 올 수 있는 식단이실 수도 있고 혹은 운동량이 좀 부족하실 수 있어요. 똑같이 만약에 운동을 하고 똑같이 먹었는데 일단 십 킬로그램 정도 감량을 하셨다면 다이어트 식단을 잘 구성을 하셔서 적게 드신 거고 잘 챙겨서 드신 거예요. 정체기가 오실 수 있는 건 당연한데 이제 여기서 선택하실 수 있는 건 밸런스를 지키는 걸 권장을 해드리는데, 여기서 말하는 제가 말씀드린 밸런스는 좀 리듬감 있게 드시는 걸 권장하는 거예요. 매일 적게 드시는 것보다 한 삼 일 정도는 혹은 이틀 정도는 탄수화물 섭취를 지금 드시는 것보다 조금 더 줄여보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다이어트 식단을 하셔서 십 킬로그램 정도 감량을 하신 것 같은데, 내가 예를 들어서 아침에 사과를 한 개 먹고 점심에 바나나 한 개 먹고 저녁에 뭐 야채 샐러드라던가 뭐 거기에 뭐, 어, 고구마 같은 거 하나를 먹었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 총 탄수화물 밸런스가 들어가시는 양이 있거든요. 이제 그 정도를 지켜서 계속해서 먹던 분인데 거기서 힘드시겠지만 운동량을 늘리실 수 있는 상황이 아니시라면 탄수화물 조금만 더 빼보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침에 사과 한 개를 먹었던 분이라면 사과 반 개를 먹고, 바나나를 한 개를 먹었던 사람이라면 바나나를 반 개를 먹고, 저녁에 고구마를 이백 그램을 먹었던 사람이라면 백 그램을 먹고 해서 탄수화물 양을 조금 더 줄여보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양을 줄이셔서 이틀 정도를 혹은 삼 일 정도를 컨디션이 조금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줄이신 상태에서 운동을 계속해서 병행하시다가 삼 일차에는 혹은 사 일차에는 월화수를 적게 먹던 월화를 적게 먹던 이렇게 지키셨어요. 그런 다음에 다시 재충전하실 때는 평소에 먹던 대로 한번 드셔보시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일단 이 주 정도만 한번 해보세요. 적게 먹는 날 이틀이나 삼 일, 그리고 다시 원상태로 먹는 날 하루. 이렇게 밸런스가 이렇게 만약에 다시 쭉 가시다 보면 다시 가속도가 붙게 돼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식단을 한 번쯤 구성을 하셔가지고 지켜보시는 걸 권장해요. 매일 똑같이 먹다가 정체기가 왔을 때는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됩니다. 내가 여기서 탄수화물 양을 조금 더 줄일 것인지, 혹은 탄수화물은 그대로 먹는 상태에서 운동량을 늘릴 것인지 둘 중에 하나 선택해야 되는데, 일반인들 같은 경우는 운동량을 늘리는 게 쉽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는 탄수화물을 조금 조절을 하셔가지고 식이요법을 조금 더 밸런스 있게 조절하시는 걸 권장합니다. 얘 자야 되는데 이 녀석은 잠도 안 자요. 오늘도 엄마 아빠 괴롭힐 것 같습니다. 자, 여러 질문들 굉장히 많이 주시는데 질문이 너무 길게들 들어오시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뭐 다 읽어보기는 하겠지만 어 이제 오는 순서대로 계속해서 답변을 드리려고 하는데, 하루에도 보통 평균적으로 들어오는 게 한 여섯 개, 많으면 열 개 가까이 들어오기 때문에 다 질문에 답변을 드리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이제 포괄적으로 모아가지고 비슷한 질문들 같은 경우는 묶어서라도 바로바로 답변을 드리도록 할게요. 다들 이제 내일이면 토요일이고 주말이 시작되는데요. 월화수목금 명절도 있었던 만큼 먹고 싶은 것들 많이들 드셨을 거예요, 분명히. 그러면 이번 주말이라도 식이요법을 조금 더 하시면서, 혹은 등산을 하시면서, 아니면 공원 걷기를 하시면서 운동을 같이 병행을 하시고 폭식, 과식, 야식을 줄이시는 그런 주말이 되시길 응원합니다. 우리 주아도 응원합니다. <laughs> 안녕히 주무세요. 넌 좀 잠 좀 자자. 어, 잠, 잠도 안 자.